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코이.
백희입니다.
예, 오늘도 돌아보게로 돌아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오늘 돌아볼 게임은 저희가 세팅했는데 빠밤.
바람의 부족.
바람의 부족.
요 게임 우주티비에서 한번 다뤘었죠.
저 보니까 한 일 년 전에 올라왔더라고요, 이게.
우주티비에서 맞습니다.
오.
리마인드 하는 차원에서 즐겼는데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그때 했을 때는 이게 끝날 때까지 아 이거 뭐 어떻게 점수 내란 거지? 뭐였지 했는데 이번에 새로 해보니까 아 이거다.
음.
음.
이 테크다.
두세 번 여러 번 즐기다 보면 테크가 보이고, 어, 저 친구는 지금 저걸 노리는구나도 보이고, 그리고 이 게임의 가장 재밌는 점이 실은 이 카드 앞에 있는 이 요거잖아요.
그쵸? 그쵸.
요거. 원소 카드를 가지고 이 카드의 기능이 상대편, 그러니까 내 왼쪽과 오른쪽 사람을 기준으로 더 적거나 뭐 많거나 이런 영향을 보다 보니까 게임을 할 때 항상 상대편을 보게 되죠.
많거나. 그쵸.
맞아요. 막 미어캣이 돼요. 계속 막 옆을 보니까.
<laughs> 그리고 꼭 그렇게 되잖아.
음.
저거 가져가지 마. 그거 빼야 돼.
가져가지.
어. 타이밍을 계속 보게 되는 좀 그런 점이 진짜 매력인 것 같아요.
아.
보드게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점, 같이 하는 느낌?
음, 그쵸, 그쵸.
음.
음.
확실히 있죠. 그리고 확실하게 게임이 완전 비대칭이에요. 뭐 캐릭터 능력도 그렇고
음. 맞아. 처음에 이거 시작 타일도 다르고, 네, 여기 사원 놓는 게 있는데, 이 사원 놓을 때 혜택도 다르고.
자원도 다르죠. 색깔 따라가지고 캐릭터의 그 특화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특징? 그게 잘 드러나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빨간색 같은 티노님 같은 경우에는 오염도를 많이 제거할 수 있는, 네.
불로 좀 뭔가 오염을 제거하는 느낌? 네.
코이님 같은 경우는 딱 봐도 파란색이니까 물이 좀 풍족하고, 저는 약간 초록색이다 보니까 좀 약간 숲을 많이 좀 싸게 질 수 있고 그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캐릭터가 비대칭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뭘 골라도 저마다 다른 테크로 가게 되고,
인도자 카드가 총 네 장이 있는데 그중 이제 총 두 개까지 여기 제 개인판에 넣을 수 있거든요.
이 네 장 중에 두 개만 우리가 강화시킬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 잡고 좀 약간 테크를 짜셔도 되고.
기본적으로 진행하는 방식이 이제 원소 카드를 가지고 진행을 해요. 원소가 이제 네 가지가 있죠. 이렇게 바람, 물, 불, 나무, 이 네 가지를 통해서 흘러가는데, 그렇다고 뭐, 뭐 바람은 바람 성향이고 물은 물 성향이고 또 그런 건 아니에요.
음흠. 아, 맞아요.
어.
예, 좀 섞여 있긴 해요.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 뒷면을 우리가 플레이어들한테 공개를 한단 말이에요.
그쵸, 공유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거치대를 두고 하기 때문에 코인은 뭐 지금 불이 몇 장, 물이 몇 장 있구나, 백희는 바람이 몇 장 있구나, 이런 건 서로 공개한 채로 진행되고, 그거에 따라서 내가 쓰는 카드의 능력이 달라진다는 거, 이게 좀 재미난
그쵸.
맞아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내리고 계산하고 있다가 백희님 차례 됐을 때 백희님이 카드를 바꾸시면서 또 이제 또 다른 전략으로 짜게 되고.
음. <laughs> 맞아.
음, 자꾸 바뀌어져 이게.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약간 재미나게 똑같은 원소만 가져가도 어떻게든 다 사용이 가능해서.
음. 이제 상대적으로 또 누군가가 그렇게 원소를 몰아서 가져가면 카드 기능 중에 그거 있잖아요. 원소 개수만큼 뭐 자원을 준다는 이런 게 있어서 또 그런 사람한텐 득이 될 수도 있어요.
음, 그쵸.
예, 그래서 원소 카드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전략들이 굉장히 재밌는 요소인 것 같고, 이게 테마가 이제 미래, 황폐화된 미래잖아요.
아, 맞아. 미래죠.
음.
세기말이니까.
예, 세기말 약간 지구가 너무 오염돼가지고 다시 번, 번영이라고 해야 되나요?
번영? 번성?
다시 이제 부활하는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면 자원이 요런 게 이제 오염,
음.
오염 그,
오염 토큰이에요. 그래서 오염을 제거를 하고, 그리고 물을 가지고 물 토큰으로 숲을 건설을 하고, 윈드라이너 마을 부족들이 이렇게 날개를 타고 확 날아간단 말이에요.
건설하고
그래서 여기에 거주를 해서 이걸 뒤집어서 마을을 건설하고, 이런 흐름이란 말이에요.
마을을
오염도 제거해야 되고 물도 가져와야 되고 숲도 또 지으려면은 그 물도 많이 필요하고, 이런 자원의 흐름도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음, 게임성도 게임성인데 테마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런 걸로.
맞습니다.
음, 맞아요.
게임의 또 재미난 점은 자원 관리도 있고 카드를 봐야 되기도 하지만 이게 퍼즐적인 재미?
음,
음.
저는 그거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거.
맞아요. 여기 각자 캐릭터마다 숲타일 놓는 배치가 되게 다르거든요, 색깔이.
음. 음.
이대로 타일을 배치하면은 뭔가 혜택이 또 주어져가지고.
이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죠.
어, 맞아요.
음, 인도자 카드.
인도자 카드. 그래서 뭐 이거 타일의 한복 그리기처럼 뭐 노랑, 녹색, 녹색, 노랑, 보라. 지금 이렇게 이은 거죠. 노랑, 녹색, 녹색, 노랑, 보라. 이렇게 이으면은 하나를 내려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위에 이 세 곳 중에 마을을 놓으면 놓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나만의 미션처럼 하게 되면은 이제 아까 말한 패시브 타일 놓을 수가 있다.
그쵸.
이거 빨리 하면 좋은데 쉽지가 않죠.
그리고 또, 그쵸.
우리나 누구나 생각하지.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마을 건설했을 때 이런 퍼즐이 여기에도 있어요.
음. 마을을 완성했을 때 이 중에서 이제 가져갈 수 있는데 어떤 곳에 배치를 했느냐, 여기 승점을 먹게 되죠.
그쵸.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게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지금 언어 요소가 없다 보니까 일목요연하게 개인 보드판 밑에 보면은 딱 있어요. 마을 카드를 가져와서 승점을 먹거나, 요거 마을을 짓거나, 사원을 짓거나, 그다음에 숲을 많이 짓거나, 아니면 오염을 또 제거하거나, 이것들이 다 점수가 되는, 그러니까 내가 보는 행동 자체가 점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쵸.
이거 마을 카드를 가져올 때 여기 별이랑 느낌표가 있는데 또 제가 선택을 해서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음.
별로 받게 되면은 이 타일 배치를 어떻게 했느냐 이 조건에 따라서 끝나고 나서 점수를 얻기도 하고, 별이 아니라 느낌표를 선택한다 그러면은 그 즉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또 달라요.
음.
음,
음. 점수도 먹을 수 있는 게 네 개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점수를 먹으면은 느낌표를 못 먹고, 느낌표를 먹으면 점수를 못 먹고, 내가 주어진 마을 이 토큰은 다섯 개이기 때문에 그 다섯 개 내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약간 점수로 좀 존버를 하면 좋은데, 약간 항상 이 느낌표가 내가 그 당시에 되게 필요한 그런 자원들이라서 꼭 한두 개가 부족하더라고요, 지금.
맞아. 맞아. 특히 뭐 이제 코이 같은 캐릭터는 느낌표를 또 써야 자신의 능력이 해금되는 캐릭터도 있고, 백희영 같은 경우는 이제 별로 가져와야 해금되는 것도 있고 해서 약간의 강제성도 있지만 뭐 꼭 그걸 안 따라도 됩니다.
그쵸. 딱 끝나고 나서 드는 생각이, 아, 한 판만 더 했으면 바로 한 판 또 하고
음. 음.
음,
싶다라는 생각이 여지없이 들어가지고, 아, 음,
결국 아까 말한 자원이랑 막 퍼즐이랑 이런 요소들 때문에 장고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네.
예, 장고를 안 하고 그냥 빨리 하려고 하기에는 색깔 배치 맞춰야 돼, 뭐 원소 봐야 돼, 어, 이거 여기다가 놓으면 될 것 같아서 막 될 것 같은데 누가 저 카드를 써버려.
음,
<laughs> 저걸 가져가. 어떻게 보면 전략적 부분으로 보면 패밀리 전략이긴 한데 룰은 쉬워. 맞아. 룰 자체는 굉장히 좀 간결한데 상호 간의 카드를 봐야 되고 뭔가 설계를 해야 되고 퍼즐을 맞춰야 되고 하다 보니까 게임을 잘하기는 또 쉽지 않은 느낌은 있어요.
음, 그쵸. 그런 재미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내 것만 보다가는 또 좋은 타이밍에 못 쓰게 된단 말이에요. 장점이죠.
보시면은 티노님 거 지금 저희가 다 게임 끝나고 찍은 거거든요.
아, 그렇죠.
깨끗하죠?
이것이 유토피아다. 여러분, 이 정도.
그러니까 게다가 지금 좀 뭐야, 목표 타일?
이것도 다 지워놨다.
에, 저것도 이제 코임이랑 나랑 점수 합쳐도 안 되더라고.
<laughs> 끝났을 때는 점수를 딱 비교했을 때는 뭐 일, 이 등이 나올 순 있지만 게임을 하는 과정에 내 성취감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음. 아, 그거 있죠.
음.
그거는 좀 승부랑은 관계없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저마다 게임을 하면서 얻는 성취감이 분명 있다.
그리고 아까 첫 번째로 티노님이 말씀해주셨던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
아,
음.
디자인이 그때 예전에 티노님이 영상에서 지브리 같다고 하셨었는데 딱 그 감성이에요.
이건 이거는
딱 그림들이.
그분
정말 뺑쌍형, 예.
이뻐서. 뺑상.
뺑쌍 형님의 artwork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그림으로는 깔 수가 없지. 저는 이게 삼 인이 진짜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이게 이제 이 인 특수 룰이 있긴 해요. 하지만 온전하게 게임을 좀 재밌게 즐기려면 저는 삼 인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음.
그래서 저희도 이제 삼 인 풀을 항상 고수하고 있는데, 왜냐면 이게 왼쪽과 오른쪽을 사람을 대상으로 또 하고 세 명이서 서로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를 견제해주는 느낌이라서 무조건 삼 인 풀로 여러분들이 이 게임 한번 즐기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아까 인터랙션이 기분 나쁘지 않은, 형 그거 쓰지 말지, 좀 이따 쓰지.
아, 맞아. 용.
뭐 상대를 견제한다기보다는 그냥 어 그냥 막는 정도.
아, 전혀 없었죠, 그런 거.
내가 본의 아니게 내가 쓰다 보니 쟤를 막게 되고, 쓰다 보니 저 친구한테 좀 뭔가 해가 되고 이런 거지, 기분 나쁜 인터랙션 없어요 이거는. 플레이 타이밍이 이제 한 사람당 이십 분 잡으면 세 명 기준 한, 한 시간? 룰 설명 빼고 총풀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게임도 그렇게 간결한 느낌도 좋고요.
근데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하는 게임이 다 유로 게임으로 가기 전에 그 중간다리 역할을 많이 하는 게임들을 저희가 지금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데,
음.
유로를 하다가 내가 뭔가 길을 잃을 것 같다 싶을 때 이런 걸로 한 번씩 환기를 해주는 것도
음. 음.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운적인 요인이 없이 내가 다 선택을 해야 되는 게임이다 보니까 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자칫 잘못하면 길을 잃을 수 있지만 생각을 조금 해보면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희열이 있는 게임이죠,
그쵸.
맞아요.
확실히.
생각을 놓치지 않게끔 해줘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연한 사고력을 기르고 싶은 분들께는 정말 적극 추천하는 바람의 부족입니다.
바람의 부족.
요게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저희가 보드올릭에 퍼스트렛을 했을 때 또 감사하게도 거기서 오십 퍼센트 할인 특가를 탁 때리면서 오십 퍼센트였어요.
아, 오십 퍼센트였나요? 너무 잘 샀지, 그때.
네, 그때, 그때 구매했어요.
<laughs> 너무 잘 샀지.
그때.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좀 홍보가 됐는데 이 게임도 아마 어떻게 할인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세한 가격과 그 다음에 게임의 구성물 상세 정보는 여러분들이 보드올릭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방!
빠. 안녕.